안녕하세요. 덜 내고 맛있게 먹자 덜들립니다. 구의동에 있는 대원 칼국수에 다녀왔습니다. 식당 소개를 바로 보고 싶으신 분은 일 분으로 가시면 됩니다. 대원 칼국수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과 함께 방문했던 식당입니다. 이번에 영상을 만들면서 확인해 봤더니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장사를 해왔다고 하네요. 같은 동네에 오랫동안 살면서 기존 식당 대신에 새로운 식당이 들어서는 걸 꽤나 자주 봐왔는데요. 대원 칼국수처럼 한 곳에서 오랫동안 장사를 이어오는 식당은 조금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찾아갈 때마다 예전에 방문했던 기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르기도 하고요. 뭔가 오래된 식당을 알고 있다는 뿌듯함도 느껴지곤 합니다. 위치는 구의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로 오 분 내의 거리입니다. 대중교통을 타고 찾아가기 쉬운 곳입니다. 식당 내부입니다. 오래된 식당인 만큼 좌식으로 되어 있는 점은 조금 불편할 수 있겠네요. 저는 사람이 많은 시간을 피해서 방문했기 때문에 널찍한 식탁을 혼자 차지해 편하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칼국수와 만두, 파전, 계절 메뉴가 있습니다. 대부분 국내산 재료를 사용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식당에서 직접 담근 김치는 김치만 따로 구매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판매하고 있네요. 저는 손칼국수 하나와 만두 반판을 주문했습니다. 사실 혼자 밥을 먹으러 갈 때 메인 메뉴와 함께 만두 같은 사이드 메뉴를 하나 주문하면 양이 많아서 부담될 수 있는데 반판만 주문할 수 있는 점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식당 한편에는 재료인 클로렐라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재료의 효능이 적혀 있는 음식점은 맛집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집의 맛집 인증서로 볼 수 있겠네요. 손칼국수입니다. 국물은 간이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한 편인데 간을 맞춰줄 고명이 듬뿍 들어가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면을 직접 만들어서 두께가 일정하진 않지만 잘 익혀서 나오기 때문에 먹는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두꺼운 면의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섞여있는 초록색 면이 클로렐라로 만들어진 면입니다. 쑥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 색이지만 클로렐라는 생각보다 특유의 맛이 느껴지는 재료는 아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색감이 다채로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저는 이 식당의 김치를 참 좋아합니다. 보통 칼국수 같은 메뉴를 먹을 때 함께 먹을 김치의 맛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직접 담근 김치다 보니 일반적으로 칼국수집에서 먹을 수 있는 김치하면 생각나는 맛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단맛보다는 매콤한 고춧가루의 맛이 잘 느껴지는 김치입니다. 김치는 다 먹고 더 달라고 요청하면 계속 가져다 주십니다. 만두 역시 클로렐라로 만들어서 초록빛을 띠고 있습니다. 면과 마찬가지로 재료의 특별한 맛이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해조류가 들어갔다고 해서 맛이 걱정되시는 분들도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재료로 들어간 클로렐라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만두피가 얇은데도 쫄깃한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만두소는 고기, 부추 등의 재료를 만들었는데 굉장히 담백합니다. 어렸을 때 할머니와 어른들이 참 좋아하셨는데 나이를 먹고 먹어보니 지금 제 입맛에도 맛있는 만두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리뷰한 대원 칼국수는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여러 차례 방문했던 식당이다 보니 영상을 촬영하면서 스스로가 괜히 추억에 잠겼던 식당이었습니다. 구독자분들도 오랜 시간 방문해온 식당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